어, 방금 읽은 본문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과정을 아주 짧게 축약해서 보여줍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 모두가 어떻게 예수님이 되었는지를 다 보여주진 않지만, 아, 이걸 보면서 아, 예수님의 다른 제자들도 다 이런 방식으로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구나 미루어 짐작할 수 있게 되는데, 간단하게 보면 이렇습니다. 음, 세례 요한이 자신을 따르던 두 제자에게 예수님을 가리켜서 저 어린 양이다 이렇게 얘기했고, 그 세례 요한을 통해 두 제자가 예수님의 제자가 됩니다. 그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유명한 안드레이죠. 그렇게 예수님을 따르던 안드레가 이번에는 시몬을 예수님께로 데리고 옵니다. 이게 시몬은 베드로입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을 통해 안드레가, 안드레를 통해 베드로가 예수님의 제자가 된 것이고, 빌립은 예수님을 직접 만났습니다. <clears throat> 만나는 그 사전 과정이 오늘 본문에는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빌립을 만났고 빌립을 통해 나다나엘이 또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거죠. 그 세례 요한이 두 제자에게 예수님을 소개할 때 이렇게 말했습니다. 보라, 보라, 삼십육 절에 봐라 이렇게 얘기했고요. 예수님께서 그 세례 요한의 두 제자 중 한 사람 안드레가 왔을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와서 봐라 이렇게 하셨습니다. 삼십구 절이죠. 안드레가 그 형제 시몬, 그 베드로에게 이제 내가 메시아 만났다 하고는 데리고 갔습니다. 사십이 절에 데리고 갔는데, 데리고 간 걸 이렇게 의성어로 표현하면 우리 같이 가서 보자 일 것입니다. 가보자 한번. 그리고 예수님께서 빌립에게 나를 따르라 했습니다. 이걸 또 의성어로 표현하면 와서 봐라 이렇게 되는 거죠. 네가 나를 계속 따를 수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를 와서 봐라 이렇게 된 것이고, 빌립이 나다나엘에게 내가 그를 만났다 하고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와서 보라. 그러니까 예수님을 소개하는 사람들이 어떤 방식으로 예수님을 소개했는지를 약간 이렇게 공통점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데리고 온 사람은 안드레가 시몬을, 빌립이 나다나엘을 데리고 온 거예요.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그게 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시몬과 나다나엘이 예수님과 대화하면서 개인적으로 예수님을 친밀하게 만난 거거든요. 그러니까 안드레는 세례 요한의 소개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안드레는 세례 요한의 소개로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그 거처를 보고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정한 거니까 스승 세례 요한의 소개와 예수님의 거처를 보고 그 사이에 어떤 내적 변화가 일어난지 모르겠으나 아, 이분을 내 인생의 메시아로 모셔야 되겠다 하고 결정한 거죠. 시몬은 형제 안드레의 소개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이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난 과정이 사실은 두 가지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른 복음서에 보면 밤새 물고기 잡으려고 고생하다가 비물이 그물이 비어 있었는데 예수님이 그 그물을 기적적으로 채워주시는 그 일을 통해 베드로가 엎드려서 당신은 정말 메시아입니다 이렇게 해서 따라갔다는 기록과, 오늘 본문에 시몬이 그 형제 베드로가 형제 안드레의 소개로 이끌려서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과 대화하다가 예수님을 만났다, 이런 기록들이 두 가지로 다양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베드로는 예수님을 신비하게 이렇게 만난 거죠. 빌립을 예수님께서 만나셔서는 자초지종 없이 그냥 나 따라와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이 만남을 통해 빌립은 그가 메시아라는 사실을 나는 확신했다라고 이렇게 딴 사람한테 얘기하거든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을 통해서 알게 되고, 어떤 사람은 고기 잡다가 또는 또 그 사람도 다른 사람 소개로, 어떤 사람은 직접 우연찮게 만나서 예수님을 받아들이게 됐고, 마지막으로 나다나엘은 빌립의 소개로, 이번에도 소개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이 나다나엘의 그 예수님과의 만남 과정이 오늘 본문에 조금 다른 사람보다 좀 길게 나와요. 나다나엘은 상당히 논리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다른 사람은 보러 가자 하면 보러 간 거예요. 내가 만났다 한번 볼래? 네, 응 하고 간 거예요. 그런데 나다나엘은 어, 빌립이 내가 만났다고 막 얘기하니까 이렇게 반응합니다. 사십육 절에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다른 사람은 거부 반응을 별도로 기록되어 있지 않은데 나다나엘은 약간의 거부 반응이 별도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반응했던 이유는 크게 보면 한 가지인데 세부적으로 설명하면 뭐 두 가지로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첫째는 예수를 소개하면서 빌립이 나사렛 예수라 이렇게 얘기했죠. 그러니까 나사렛 출신의 예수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나다나엘은 이렇게 반응합니다. 나사렛은 우리가 평소에도 멸시하던 곳 또는 아래로 보는 곳 또는 시골 구석, 이렇게 우리가 늘 생각했는데 거기서 무슨 인류를 구원하는 메시아가 나와, 이렇게 약간의 선입견이 포함된 반응 설명할 수 있고, 또 하나는 미가서 오 장 이 절 구약에 보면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태어난다고 예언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나다나엘은 메시아가 오신다면 베들레헴 출신 예수가 되어야 되지, 나사렛 예수 이건 아니다. 나사렛 출신은 메시아가 될 수 없어. 네가 뭐 누구를 만났고 그가 메시아라고 확신했는지 모르겠으나 구약 율법 선지자 예언에 따르면 나사렛 출신의 메시아는 존재할 수가 없어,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러자 빌립이 이 나다나엘과 논쟁하는 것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논쟁해봤자 뭐 마음만 상할 수 있고, 또 논쟁해봤자 내가 이긴다 한들 상대가 기분 나빠, 어차피 뭐 안 따라올 거 논쟁하지 말자라고 결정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는 맞다, 네 말이 맞아, 그럴 수는 있는데 나는 확실한다, 그러니 한번 같이 가서 보자 하고는 와서 보라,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런데 나다나엘은 또 따라갔습니다. 아마 따라간 것은 친하게 지내던 빌립이 속았을까 봐 아마도 친구를 구해주려고 갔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나다나엘을 보자마자 뭐라고 말씀하셨냐 하면, 빌립이 너에게 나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한번 가보자고 그렇게 말하기 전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너를 알고 있었다, 이렇게 얘기해요. 이게 사십팔 절입니다. 그러자 나다나엘이 이 말을 듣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그냥 인정합니다. 이게 사십구 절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신 말씀도 약간 뭐 이해가 좀 안 되고, 이 말을 했다고 해서 나다나엘이 갑자기 예수를 믿는 것도 너무 이게 좀 뭐랄까요, 너무 급변하는 것 같고 참 희한한 일이 생겼습니다. 설명하자면 이렇습니다. 유대인들의 전통에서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다, 이것은 어떤 의미냐 하면 율법을 묵상한다 또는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돌아본다, 이런 의미로 받아들였던 거예요. 그런 그 직접적인 표현이 아니라 우회적인 표현으로 유대인들은 무화과 나무 아래, 아래에 있다 하면 율법을 묵상하고 나를 하나님 앞에 성찰한다. 다시 말해 경건한 유대인들이 이렇게 무화과 나무 그늘 아래에서 율법을 공부하고 메시아 오심을 기다리면서 기도하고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나다나엘이 그랬던 사람이란 겁니다.
민족은 로마로부터 지배당하고 있죠. 간혹 민족 독립운동이 일어나지만 그들은 실패하고 죽죠. 그러면서 나다나엘은 민족의 독립을 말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메시아의 구원을 구체적으로 사람들에게 막 얘기한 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속으로 열망했던 거죠. 무화과 나무 아래에 앉아서 율법을 보면서 또 미가서도 보면서 그래, 메시아는 베들레헴에서 나시는 것 같아, 이렇게도 공부하면서 하나님을 진지하게 찾고 있었던 사람. 빌립과의 대화를 보면 뭐 믿음이 별로 없고 냉소적인 것 같지만 그러나 마음속에서는 율법을 열정적으로 공부했고 메시아 오심을 기대하고 있었던, 그러면서 누구에게 말은 하지 못하면서 속으로는 하나님을 진지하게 대했던 사람인 거예요. 그런데 그가 예수님을 만나러 갔더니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네가, 아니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부터 나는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었던 거 안다. 다시 말해 메시아를 기다렸고 하나님을 사모했고 하나님 앞에 네 마음이 진지하다는 것을 내가 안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예수님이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던 너를 보았다는 것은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던 너의 고민과 너의 열정을 내가 사실은 예전부터 알고 있었어 라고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나다나엘은 그걸 예수님의 그 말씀이 어떤 의미인지 안 겁니다. 와, 아무한테도 말하지 않았던 내 마음의 고민을 벌써 아셨구나, 이분은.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메시아에 대한 열망, 말했다가는 또 괜한 오해도 불러일으킬 수 있는 그런 열망을 나는 마음에 간직하고 속앓이 끙끙 앓고 있었는데 그걸 이미 알아, 알고 계셨구나. 이 예수라는 사람이 나의 고민도 간파했고 내 마음을 어떻게 이렇게 알지? 라고 깜짝 놀란 거예요. 그러면서 나다나엘은 판단한 겁니다. 아, 빌립이 말한 대로 메시아가 맞구나. 그래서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마음에 받아들인 거죠. 저는 방금 오늘 본문을 여러 각도로 반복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정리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를 부르는 방식은 참 다양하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직접 만나서 부르셨습니다. 안드레, 빌립은 물론 안드레는 요한의 소개로, 소개라기보다는 요한의 설명을 듣고 예수님이 궁금해서 찾아간 건데, 어찌되었건 안드레와 빌립은 뭐 사전 과정보다는 직접 만난 것이 굉장히 강하게 기술되어 있습니다.
또 사는 곳을 보여주셨던 적도 있습니다. 안드레에게. 그리고 베드로 같은 경우는 고기를 잡아주면서 또는 이름을 바꿔 불러주면서, 나다나엘 같은 경우는 율법의 내용과 또 그 마음을 알아주면서 이렇게 사람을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부르는 방식은 사람에 따라 다양하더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반면 사람들이 예수를 소개하는 방식은 단순합니다. 세례 요한이 보라 했습니다. 예수님이 와서 보라 했습니다. 안드레는 소개하고 데리고 갔습니다. 가서 보자 했습니다. 빌립은 소개했고 초대했고 와서 보라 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자신의 자녀로, 자신의 제자로 부르는 방식은 다양한데 사람들이 예수를 소개하는 방식은 단순하더라는 거예요. 나 예수님 만났고 그래서 내 마음이 너무 좋고 같이 한번 가보자. 단순하죠. 그런데 그렇게 초대받아 간 사람을 어떤 사람에게는 거처를 보여주며 어떤 사람에게는 고기를 잡으면서 어떤 사람은 이름 불러가면서 어떤 사람은 그가 하고 있던 평소 고민을 알아내고 설명하면서 제자로 부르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알게 됩니다. 누군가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마침표는 예수님이 찍는다는 거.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단순하게 예수님을 소개하는데, 내가 만났다. 그 예수님 만나서 나는 마음이 좋다. 당신도 나처럼 마음이 좋으면 좋겠다. 같이 한번 가보자. 이렇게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단순하게 소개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미국의 그레이스 커뮤니티 처치라는 아주 대형 교회가 있습니다. 아, 거기에 목회하는 또 유명한 분이 계신데 존 맥아더라는 분인데요. 그분은 정말 말씀 사역만 정말 치열하게 하시는 분이에요. 심방도 안 하시고 아직 오직 말씀만. 그래서 교회가 심방을 요청하면 이렇게 말하시는 분입니다. 사표 내겠습니다. <laughs> 나는 하나님 말씀 전하는 게 내 사명인데 그런 일로 나는 에너지를 쏟고 싶지 않다. 그건 다른 행정적으로 부목사들한테 하라 하고 나는 말씀만 전하겠다 하고 평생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 품으로 인도한 특별한 사명자인데, 그런 교회에서 세례를 할 때는 항상 당신이 어쩌다가 교회 나왔고 어쩌다가 예수님을 만났습니까? 그 스토리를 듣는 시간을 갖는다고 합니다. 흔히 하는 말로 예수님을 믿게 된 간증을 공적으로 또는 소그룹에서 이렇게 하게 하는데 아주 오랜 시간 수십 년 동안 그렇게 해서 통계를 냈습니다.
이런 통계입니다. 예수님을 믿겠다 고백하고 세례를 받은, 우리 교회에서 그렇게 세례 받은 사람의 여덟 또는 아홉 명은 친구와 이웃과 동료와 친척들의 권면으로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고, 그렇게 다니다가 예수님을 믿었다는 거예요. 이 통계가 주는 교훈은 이런 거죠. 먼저 믿은 사람이 예수님을 소개하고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을 초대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된다는 거예요. 주변 사람들의 권면을 통해 교회 다니게 된 사람의 퍼센트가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라는 것은 우리에게 상당한 도전을 줍니다. 무디라는 유명한 복음 전도자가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기독교 역사의 한 획을 그은 위대한 복음 전도자 무디가 어쩌다 예수님을 믿게 됐나? 주일학교 선생님이에요. 어린 무디에게 이 주일학교 선생님이 큰 영향을 미쳤는데 그 주일학교 선생님의 성함이 에드워드 킴벌입니다. 무디가 유명해지고 엄청난 사역을 하게 되니까 그가 어릴 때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되었는지 궁금했고 그 출발점이 에드워드 킴벌 선생님이었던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그 선생님에게, 무디에게 복음을 어떻게 소개했습니까? 어떻게 말씀하셨고 어떻게 소개했기에 무디가 예수님을 믿어 저렇게 위대한 전도자가 되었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때 에드워드 킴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그때 무디에게 무슨 말 했는지 기억나지 않습니다. 저는 단지 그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가 믿는 예수님에 대해서 더듬더듬 몇 마디 했던 정도인 것 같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생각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 사례를 통해서도 알게 됩니다. 예수님을 소개하는 것은 수려한 말, 탁월한 논리가 아니라 아이를 사랑하는 진심, 이 복음을 소개하겠다는 열심, 뭐 이런 거죠. 그리고 그 순수한 마음과 진심이 통해서 위대한 전도자의 사역이 시작됐다는 거죠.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만났고 누군가에게 예수님을 소개하는데 논리적으로 탁월하게 반박 불가능하게 소개한 사람 없습니다. 나는 만났다니까. 그런데 너무 좋아 마음이. 너도 한번 가보자. 어떤 사람은 순순히 따라왔고 어떤 사람은 냉소적이에요. 안 돼, 아니라고, 거짓말이라고, 네가 속은 거라고 이렇게도 얘기하는데 뭐 싸울 생각하지 않아요. 그냥 가서 한번 보자. 거기에서 네가 판단해라. 그리고는 데리고 와서 예수님을 만났고 그 다음은 예수님부터 알아서 하신 거예요. 고기 잡게 하시든지 이름 바꿔 불러주시든지 또는 율법을 설명하시든지 또는 아무 말 없이 그냥 뭔가 압도되어서 믿게 하시든지, 방법은 예수님 알아서 하는 거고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그냥 소개하고 초대하는 것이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만났기에 이 자리에 계신 줄 압니다. 어쩌다 예수님 믿으셨습니까? 어쩌다 예수님 믿으셨습니까?
저는 부모님의 소개로 예수님 만나게 됐습니다. 여러분 어쩌다가 예수님 만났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여기 이 자리에 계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주님께서 허락하신 또 다른 사명이 있는 거죠. 예수님을 만났다면 그 만난 예수님을 소개하고 그 사람을 초대하라는 거죠. 좋은 것은 나누며 살잖아요. 맛집이 있으면 소개하잖아요. 뭐 좋은 뭐가 있으면 소개하잖아요. 내 마음이 좋은 게 있다면 이야기하잖아요. 드라마 보다가 재미있는 거, 재미있는 게 있었다면 봤냐고 물어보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가 예수님을 만났고 그 예수님 덕분에 천국을 소유하게 되었고 이것보다 사실 더 좋은 거 없는 거 없으니까 내가 만난 예수님을 기쁨으로 소개하고 그 사람을 초대하는 삶을 살면 그게 바로 축복의 통로라는 겁니다. 그런데 소개할 때 제자들의 얼굴을 상상 한번 해보겠습니다. 세례 요한이 자기를 따르던 두 제자에게 예수님을 소개하면서 절대 따라가면 안 돼, 알았지? 하고 막 제자 뺏길까 봐 기분 나빠서 소개했다면 안 갔을 거예요. 또 다른 제자들에게 예수님을 만났다 하면서 아, 예수님을 만나자 피곤하네 하면서 얘기했다면 안 갔을 거예요. 그 예수님을 먼저 만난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난 어떤 감동과 어떤 기쁨과 왠지 모르게 구체적으로 표현하지 못하지만 뭔가 있다라는 그런 얼굴 표정으로 예수님을 얘기했으니까 가보자 할 때 따라온 거 아니겠습니까? 뭐 있나 보다 하고는 속은 거 아니야? 뭐가 있긴 있는데 라고 하면서 온 거 아니에요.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먼저 부름을 받았고 그 부름받은 복음을 소개하고 초대할 사명이 있는데 어떻게 소개하고 초대하느냐? 좋은 것이다. 내가 만난 복음이 참 좋은 거다. 기도 응답도 되고 기도하니 치료도 해주시고 기도하니 자녀의 삶도 책임져 주시는 나는 경험했다. 이런 좋은 마음으로 소개하는 게 우리에게 사명입니다. 우리를 불러주신 예수님을 잘 믿는 것이 첫 번째 사명이요. 두 번째는 우리를 불러주신 그분을 누군가에게 소개하고 초대하는 사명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우리를 통해 예수님의 제자가 또 예수님의 자녀가 더 많이 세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의 통로의 삶을 잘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